아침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레스토랑은 무슨 요리가 나올까? 크다. 아, 백삼십 안 되면 못 들어가는 거야. 이야, 빵 종류도 되게 많어. 어?
오.
아, 잼 종류도 되게 많어.
어, 먹어도 되는 거야, 이거는?
아니, 그거는 참 정신이지. 쭉 보자.
에,
야, 여긴 뭐야?
이거 베이컨.
아, 베이컨도 알아? 스크램블. 한번 쭉 찍어야지. 밥 종류도 되게 많네. 와, 소세지.
와, 진짜 많아.
아, 종류 많아. 아우. 여기가 쌀국수네. 쌀국수. 어우, 디저트 과일 종류 되게 많아요. 빨리 지나서 먹어야 돼. 치즈. 여기는 쌀, 어, 밥 종류, 고기 종류. 용과 있다, 용과. 서연아, 용과.
어, 귀여워.
아이, 딴소리 하지 말고. 자, 이제 우리도 먹자. 먹을 게 이렇게 많은데 이걸 가져오네. 아, 진짜 짜증난다.
아빠 가요.
이런 거 먹어야지, 이런 거. 밥만 먹고 있네. 여기 왜 왔어? 뭐 그 전에 호텔에 그냥 있지.
응, 거긴 밥도 없어.
오 일 동안 시내에서 도시 view만 보다가 여기 와서 바다 view를 보니까 마음이 확 트이네요. 여기는 어, 우리 서연이 놀고 있는데 위에서 같이 이제 위에서 볼 수가 있으니까 같이 안 놀아도 되고, 어, 여기서 보고 있으면 되니까 너무 편합니다. 안녕. 신나셨어요? 표정은 왜 그러지? 별로 안 신나는 것 같은데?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아, 너무 시원하다. 그네를 타자. 기분이 어때? 물 맞으면서 그네 타기.
아, 아빠, 우리 미끄럼틀 나 타고.
아, 이거 어린이밖에 안 돼.
아이,
못하게 해. 야, 여기 물 쏟아지는 거. 아! <laughs> 아이, 끝났네. 아!
아주 어제와는 달리 오늘은 날씨가 아주 짱 좋아요. 어제 비 왔을 때도 분위기 좋았고 오늘 날씨 맑을 때는 더 좋고 good입니다. Good. 와, 날씨 좋으니까 그냥 바다도 멋있네. 야, 여기 앉아서 쉬는 거다. 야, 저 할머니 맡았어. 아, 우리 하려 그랬더니
어, 저는 그냥 바다에서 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됩니다.
아니, 할 거예요.
안 됩니다. 여기는 셀렉텀노아 리조트 사람들만 오는 비치입니다. 파라솔 무료. 우와, 분위기 좋아요. 물이 사람들 들어가는 거 보니까 멀리 가도 그렇게 깊지가 않은 깊이에요. 고기도 많아. 물, 물도 따뜻해.
아니, 거기 있을 것 같아.
성게 여기 없어. 저 멀리 가야 있어. 사람들 그러면 어떻게 놀아? 하디가 겁은 되게 많아. 꼭 누구 닮아가지고.
아니, 바다는 싫어.
누구 닮은 거야?
아니, 바다에는 이상한 애들 많아. 저거 성게 아니야?
아이씨, 풀이야, 이 미역. 아우, 진짜 짜증나, 너. 풀이잖아.
이게야?
아,
아빠, 아빠가 나한테 선글라스 줘야 될 것 같아.
예. 풀 보고 놀래, 풀 보고 놀래. 야, 그냥도 다 보여. 우와! <laughs> 야, 또 온다, 또 온다.
안 쓰라려?
어, 어.
안 쓰라려?
야, 여기 파도 잘 오네. 아! 와, 파도 온다, 파도 온다. 어. 수영해봐. 머리 안 들어가고. 머리 안 들어가.
난 개수영 잘해.
그러니까 개수영. 개수영만 잘하면 돼.
어, 나 우린 커버.
오, 하는데 좀, 오, <laughs> 잘하는데 앞으로 가는 거 맞아?
<laughs>
<laughs> 야, 죽인다.
어, 근데 이 정도.
야,
엄마는 왜 안 와?
엄마는 물이 싫어. 오, 여기 오니까 이제 깊이가 좀 많네. 여기 좋으네. 물도 깨끗하고. 오,
야! 줘봐. 아빠 찍어줄게. 우와! 이제 파도 세게 올 것 같은데.
아, 저거 타고, 아, 저거 타고 싶다. 서현이.
타봤어. 아, 성게, 성게 아니야?
저거 타, 저거 탈 때 재밌지.
저거 성게 아니야?
아, 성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아, 겁쟁이 진짜 미치겠어. 어, 떨어져라. 물 집어넣는다, 집어넣는다.
나 뭐 건드렸단 말이야.
아, 집어넣는다. 물, 물 먹인다. 야! 바다 앞에도 수영장이 있습니다. 파라솔 자리가 없네. 어우, 좋은데. 어, 멋있지.
나 이렇게 사진 찍어줄래.
좋지. 그치? 이걸로, 이걸로 사진 찍으면 돼. 그냥 이렇게. 어. 와, 연예인 같은데?
잠수? 누가 숨 더 오래 참나?
어? 연예인 같은데?
시작. 아니, 누가 숨 더 오래 참나? 시작. 알겠어, 알겠어. 자, 준비, 시작. 아.
<laughs> 그지같이 나왔어. 멋있게 나와. 다시, 빨리. 거기서 일로 와야지, 일로. 아빠한테 오지 말고 이쪽으로. 머리 그렇게 아까, 이, 이쁘게 전에는 다 어저께는 했는데 왜 못해?
머리 이렇게 예쁘게. 아, 이렇게?
그래. 아, 이 앞에 빨리. 이 앞에. 아이, 씨. 아,
여기 왔어, 수영. 이거 옛날.
이렇게? 와우. 아가씨.
I love you, 셀렉텀.
아빠. 나 다이빙 한번 해봐도 돼?
음. 다른 사람들은 all inclusive 신청해가지고 맛있는 밥 먹는데 우리는, 응? 돈이 없어서 라면으로 점심 먹어.
응?
어떻게, 우리 불쌍해, 안 불쌍해?
안 불쌍해.
안 불쌍해?
응.
라면이 더 맛있어.
어.
<laughs> 어? 아무리 맛있는 거 줘도 싫어. 아, 맛있게 먹자. 음. 자, 바다 코끼리. 바다 코끼리, 바다 코끼리. 저 큰 새도 있어.
공작새.
토끼도 있네.
공작새. 어, 저기 남자 있어, 공작새. 공작새 남자 진짜 이뻐.
이건 공작이고.
근데 왜 그거 안 펼쳐주지?
남자 없는데 뭐 지금.
저거 남자야, 저거.
아니, 꼬리 더 길어.
아, 그래?
토끼.
어, 뭐야. 너 무슨 소리냐?
이거 구간조 같은데? 응? 앵무새.
앵무새 왜 사람 말 근데 안 따라해?
말을 가르쳐줘야지 하지.
아, 키위새는 없나 보다. 키위새가 제일 귀여워. 몽둥아리는 겁나 뚱뚱하니.
음. 그, 첫 번째로 타고 내려왔습니다. 사람이 없어. 혼자 아주 동무대구만. 아주 독탕이야, 독탕. 독탕. 혼자. 혼자 독탕입니다, 아주. <laughs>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Hello.
진짜. 아이고.
Thank you. Bye bye.
네, 그만. 어, 잠깐, 여기 마트, 여기 뭘 파나? 여기도 저 커피는 파네. 컵라면은 없네. 오늘의 식당입니다. 임원 도마뱀. 오, 올라간다. 아, 도망간다, 도망간다. 오늘 여기서 밥 먹어요. <laughs> 진짜.
Yeah.
<laughs>
수영장 있는데?
수영장이 어딨어? 저 연못이야.
아, 그래?
수영할래? 이거 뭐 어디서 먹어야 돼? 야외에서 먹어?
어.
분위기 좋아.
어.
어. 여기 원래 손님 많이 없다 그래도. 저기는 손님 많아. 우리 어저께 먹은 거기는. 어우, 좋다. 여기? 네. 아, 분위기 좋다. 여기 앉아, 여기.
응. 아, 분위기 좋아요.
지금 여섯 시 반인데 공간은 되게 넓은데 우리가 첫 손님 같아. 석양이 되게 이쁘네. 어저께는 저쪽에 해산물 가게 있는데 거기서 밥을 먹었는데 카메라를 안 가져와 가지고 영상을 하나도 못 찍었어요. 준비 다 해놓고 카메라를 안 들고 나왔어요. 아, 여기 이쁜데 손님이 이렇게 없어. 여기는 몬 커피 비스트로. 네, 스테이크 팔고 해산물도 몇 가지 팔고, 어, 후기가 괜찮아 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자, 어저께 또 먹었던 해물볶음면. 여기 이 집은 맛이 어떤가? 야이씨, 이거 고무줄이냐?
맛있어. 양념 맛있어. 자, 여행을 위하여.
위하여.
아,
이와?
자, 새우튀김도 나왔습니다. 뭐 괜찮네.
이런 거.
모양은 괜찮아.
엄마도 사진 찍어. 오호.
호주산 소고기 안심 스테이크.
안심?
어, 안심하고 먹어.
음.
음. 자, 스테이크 맛은 어떤가. 다 잘라서 줬어요. 잘라준다 그래가지고.
음, 잘랐어요?
음, 어, 그냥 먹기 편하지 뭐.
어, 편해.
원래 칼질을 해야 되는데 하나 갖고 세 명이서 나눠 먹으니까 잘라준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잘라줬어요. 음, 괜찮아.
아, 이거 좋아.
이거 갑오징어.
맛있어.
자,
고기.
고기를 먹고 싶었어?
응. 음.
괜찮지? 음, 좋아. 아빠가 너 온다 그래가지고 여기 다 빌렸어.
에이구.
와우.
이런 아빠 있어?
없어.
어, 없지?
어. 여기도 없어. <laughs>
조금 음식이 모자라서 볶음밥 시켰더니 이만큼이 나와버리네. 다 먹을 수 있어?
몰라.
열심히 먹어야 돼.
그래야겠다.
볶음밥은 결국 양이 많아서 많이 남겼네요. 제가 안 먹어요. 제가, 제가, 제가. 저 문제아이 저거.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여기 식당 전경입니다. 식당은 되게 넓은데 손님이 없어, 손님이. 베트남 치고는 좀 비, 음식값이 비싸요. 어, 주방도 오픈형 주방.
지나가는.
도마뱀. 저쪽 벽에 어두워서 안 보이네. 저기도 하나 있고.
되게 많아요.
컵라면 사러 이 다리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인도가 왜 이렇게 좁은 거요? 요 주변에는, 아, 저기 아까 우리가 밥 먹은 식당 주변에는 거의 다 해산물 식당이에요. 빨리 나를 따르라. 빨리 와라. 야, 좀 위험하다. 어? 조심히 잘 따라와. 아, 관광객 패션. 아, 아주 여기 식당들은 밤에는 아주 조명을 켜가지고 아주 화려하고 무슨 야시장 같이 이뻐요. 낮에는 볼품 없는데. 우리 라면이 다 떨어져 가지고 여기 한 십오 분 걸어와 가지고 여기서 라면을 샀어요. 라면하고, 라면이 한 삼만 동? 삼만 오천 동. 신라면, 컵라면 한 천칠백 원 하네. 여기 밤마다 무슨 공연을 한다 그래가지고 한번 구경 나왔습니다. 뭐 애들이 하네. 서희도 노래 한번 해야지.
아, 누구세요?
아, 용기는 멍석 깔아주면 못해. 어? 애들이 나와서 하네.
나, 나 이거 못해. 내가 이 노래도 아예 모르는데.
영어 노래 한번 해야지.
물음표?
중국 노래.
아니.
여기 완전 러시아 사람들, 러시아판이야, 러시아판.